혹시 피? 평택의 중심 가치를 누리는 생활특권. 쌍용건설이 만드는 또 하나의 경이로움. 마침내 평택이 기다린 첫 번째 더 플래티넘을 선사합니다. 평택의 중심에서 모든 것을 누리고 싶으시다고요? 그렇다면 지제역 반도체밸리 쌍용 더 플래티넘이 정답입니다. 비전과 가치를 모두 담은 최고의 프리미엄, 지금부터 만나보시죠. 지제역 반도체밸리 쌍용 더 플래티넘은 여러분들의 워라밸을 완벽하게 지켜드립니다. 세계 최대 규모 반도체 생산 라인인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가 직선거리로 약 구백오십 미터에 위치해 출퇴근 시간이 빨라집니다. 또 삼성전자와 연계한 첨단 산업단지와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가 예정되어 있어 아이티 중심 도시의 품격이 더욱 높아지는 것은 물론이고요. 송탄 일반 산업단지, 쌍용자동차, 진위 산업단지 인근에 위치해 직주 근접의 프리미엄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. 지제역 반도체밸리 쌍용 더 플래티넘은 펜타 역세권의 중심에 위치해 있습니다. 먼저 대중교통으로는 평택 지제역을 통해 에스알티와 지하철 일 호선을 이용하실 수 있고요. 수원발 케이티엑스와 지티엑스 A, C 노선까지 갖춰질 예정으로 원하시는 곳은 어디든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쾌속 교통망을 누리실 수 있고요. 이 다섯 개 노선이 완성되면 펜타 역세권으로서 수도권 남부의 새로운 교통 허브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또한 광역 교통망 접근도 우수합니다. 차량 이용 시 평택 제천 고속도로는 물론이고 동부 고속화도로도 예정되어 있어 서울 수도권 등 광역 진출입이 편리합니다.
쌍용 더 플래티넘이 준비한 특별한 교육 프리미엄도 만나보셔야죠. 단지 앞에 초등학교와 유치원이 예정되어 있어 자녀분들이 안심하고 도보 통학을 할 수 있는 우수한 교육 환경이 갖춰져 있고요. 또 하나의 특별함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지제역 반도체밸리 쌍용 더 플래티넘에서는 입주민 자녀분들을 위해 대한민국 브랜드파워 학원 부문 십삼 년 연속 일 위 종로 엠스쿨이 자녀분들의 초, 중등 영어 수학 고민을 해결해드리니까요. 특별한 우리 아이를 위한 최상의 교육 특권도 무상으로 누려보세요. 더 플래티넘의 시세권도 놓칠 수 없겠죠. 내 집 바로 앞에 상업시설과 홈플러스, 씨지비 등 다양한 쇼핑 문화시설이 위치해 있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. 또 우리 가족 건강을 책임질 종합의료시설인 아주대병원이 예정되어 있어 더욱 풍부하고 특별한 생활 인프라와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. 지제역 반도체밸리 쌍용 더 플래티넘은 평택 가재동 가재지구 도시개발사업 공동 일 블럭에 위치하고 있으며 총 대지 면적 약 이만 사천여 평 위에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최고 이십구 층까지 총 열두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A 팔백구십육 세대, 팔십사 제곱미터 B 백십사 세대, 백십삼 제곱미터 삼백삼십 세대로 총 천삼백사십 세대 대단지로 조성됩니다. 전세대 중대형 랜드마크 대단지로 남향 위주의 단지 배치와 여유 있는 동간거리로 보다 넓은 개방감을 느끼실 수 있고요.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설계의 미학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지상에 차가 없는 공원형 단지 설계로 안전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힐링 라이프도 놓칠 수 없겠죠? 근린공원과 연결되는 프리미엄 에코단지인 지제역 반도체밸리 쌍용 더 플래티넘에서 자연도 마음껏 즐겨보세요. 더 플래티넘만의 다양한 커뮤니티 라이프도 누리셔야겠죠? 지제역 반도체밸리에서 처음 만나는 실내 수영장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사우나, 피트니스, 골프 연습장도 갖춰져 있어서 멀리 스포츠센터까지 가는 수고로움도 줄이실 수 있습니다. 또 부피 큰 세탁물을 세탁할 수 있는 코인 세탁실과 자녀분들을 위한 작은 도서관, 독서실, 스터디룸은 물론 입주민 카페와 게스트 카페까지 마련되어 있어서 유니크한 커뮤니티 시설을 마음껏 이용하실 수 있고요. 각동 지하층에는 다양한 물품 보관이 용이한 개별 창고를 제공하여 레저용품이나 계절용품을 쉽게 정리하고 수납할 수 있습니다.
더 플래티넘의 아이오티를 활용한 스마트 시스템도 놓칠 수 없죠. 스마트키나 스마트폰 접촉 없이 공동 현관을 지나며 엘리베이터를 호출하는 스마트 원패스 시스템, 미세먼지 신호등 등 더 플래티넘이 제공하는 다양한 스마트 기술 혁신으로 삶의 질을 높여보세요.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지제역 반도체밸리 쌍용 더 플래티넘이 준비한 또 하나의 특화 서비스. 입주민을 위한 최고의 생활 특권, 수영에서 골프까지 다양한 커뮤니티 강좌 프로그램을 무상으로 누리실 수 있습니다. 단지 남서쪽에는 차량이 출입할 수 있는 주출입구가, 북쪽에는 부출입구가 위치해 있으며 주출입구와 부출입구 안쪽으로는 통학 차량을 기다릴 수 있는 맘스테이션이 각각 위치해 있어 안전하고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더 플래티넘의 주차장은 여유도 남다릅니다. 주차 대수는 총 천구백팔십이 대로 세대당 일 점 사칠 대 일로 편리하게 주차하실 수 있고요. 요즘 대형 차량과 전기차 이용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죠? 문콕 걱정 없는 넉넉한 확장형 주차 공간은 물론 전기차 충전 시설까지 마련되어 있어 마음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주출입구 인근에는 근린생활시설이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 단지 안 곳곳에 주민 운동시설도 마련되어 있어 매일 건강한 일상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잔디마당과 주민 휴게쉼터 등 풍부한 녹지 공간과 휴식 공간도 마련돼 있어서 집에 머무는 매일이 즐겁게 느껴지실 겁니다. 그리고 어린 자녀분들을 위한 어린이 놀이터와 유아 놀이터도 잘 갖춰져 있어서 마음껏 뛰어놀 수 있습니다. 매일 행복 가득한 플래티넘 라이프를 누려보세요. 백이 동 인근에는 사우나와 피트니스 센터, 골프 연습장과 수영장이 위치해 있어서 온 가족이 마음껏 이용하실 수 있고요. 또 입주민 카페와 주민 쉼터가 위치해 있어 즐거운 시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. 백삼 동 후면에는 맞벌이 부부를 위한 다함께 돌봄센터가 위치해 있고요. 백육 동 앞으로는 단지 내 등원이 가능한 어린이집이 위치해 있어 어린 자녀분들을 안심하고 맡기실 수 있습니다. 또 백팔 동 인근에는 자녀분들이 학업에 집중할 수 있는 작은 도서관과 독서실이, 백십일 동 인근에는 노인분들이 편하게 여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경로당이 마련되어 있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
지금까지 모두가 부러워할 교육 특권과 커뮤니티 특권의 중심, 지제역 반도체밸리 쌍용더플래티넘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생활, 교육, 교통, 인프라, 이 모든 것의 중심, 쌍용더플래티넘에서 평택의 자부심을 누리세요. 감사합니다.